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삼월 삼십일 오늘의 마감 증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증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마감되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는데요. 실상 오전 중에는 갭상승 출발 이후에 낙폭을 확대시키려는 움직임이 오전 중에 잠깐 보이기도 하였지만 다시금 저점을 형성시키면서 양대 증시가 상승 마감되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증시가 상승 마감을 한 것도 맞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대형주가 증시를 견인했지 실상 하락 종목이 더 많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상승 종목이 보다 많기도 많은데, 증시의 분위기라는 걸 따져보면은 개별 장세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증시가 오른다고 해서 전반적인 투자 품목, 전반적인 종목군들의 투자 심리가 다 우상향하면서 종목들이 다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렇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실상 지수의 움직임이 오르고 떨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지수가 오르긴 올라요. 하지만 큰 의미는 찾아볼 수 없다. 지수의 움직임 자체를 크게 우리가 의미를 가져볼 게 아니라 개별 장세 속에서 업종 그리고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가운데에서 최근에 이차전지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 가장 큰 섹터 반도체, 이런 업종들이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지수 상승에 대한 영향이 있기야 있는 거겠지만 하락하는 종목군들은 여전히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별 장세라는 흐름을 우리가 필히 인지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반도체와 관련해서는 제가 어제도 좀 언급을 드렸던 마이크론 실적에 대해서 꾸준히 투자자들이 어떻게 좀 해석을 하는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은 실적이 어닝쇼크가 나왔죠. 실적이 어닝쇼크가 나온 것도 맞고, 좀 이 분기 가이던스 역시 시장의 전망을 하회하는 가이던스를 발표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재고가 감산하는 내용이나 반도체 삼 분기 바닥론이 돌고 있는 게 있잖아요. 삼 분기. 이 삼 분기가 바닥이다. 이제 올라갈 것이다. 삼 분기 바닥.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마이크론의 영향도 분명 있었을 거고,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따져본다고 해도, 해도 마이크론과 겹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유효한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계속해서 꺾이지 않고 지속될 수 있는지 여부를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 계속해서 이슈 하나 두 개에 일희일비하던 섹터가 사실은 반도체라는 것도 틀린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따질 수 있는 게 이차전지 아이알에이죠.
인플레이션 감축법. 내일 이제 현지 시각 기준으로 삼십일 일 날 미국 재무부가 아이알에이의 세부 지침을 발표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제 지금 외신 보도들에 따르면은 세액공제, 즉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 기존에 우리가 IRA 조항들에 대해서 알고 있던 것보다 줄어들 것이다. 그러니까 보다 좀, 이, 완, 좀 지원이 타이트해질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동시에 지금 화두에 오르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양극재와 음극재예요. 양극재, 음극재. 양극재와 음극재를 이차전지의 부품으로 볼 것이냐, 혹은 광물로 볼 것이냐. 근데 양극재, 음극재 같은 경우는 이 원소들이 모여서 양극 활물질이 이루어지고 이게 양극재가 이루어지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걸 광물로 보냐 부품으로 보냐에 따라서 세계 그 혜택에 대해서 무언가가 이 양이 혜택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발표가 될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아이알에이를 왜 더 주목을 해야 되냐면은, 자, 지금 배터리 시장에서 일 위는 중국, 그죠? 이 위는 어디예요? 한국이에요. 근데 사실 중국 내수 시장을 빼면은 한국이 압도적인 부분들도 있고 일 위를 차지하는 부분들도 있고 한국의 비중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IRA 큰 목적 중에 하나라고 보면은 중국이 미국에 진출하지 못하게 막는 방안들에 대해 따져볼 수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최대 반사수의 국가가 한국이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한국이 아이알에이에 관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크게 반응을 한 것도 맞다 보니까 우리 한국 이차전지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IRA 법안에 대해서 보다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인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인 내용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지수 기준 이백사십, 사백팔십일 선까지 다 돌파를 하면서 기존적인 언덕들, 고점들까지 돌파를 하면서 하늘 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존적인 고점들이 이렇게 선을 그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좀 판단을 할 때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판단의 소스를 드릴 수는 없겠지만 항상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코로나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해서 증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직 상승을 했다고 하더라도 언제 어떻게 하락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쟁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리스크 감소, 리스크를 간, 이, 조, 운전할 줄 아는 방법, 전략을 세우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점까지 말씀드리면서 마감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